안녕하세요, 폴카언니입니다. 지금은 크로마키 촬영하는 거 연습 중인데요. 짜잔, 짜잔. 짜잔. 뒤에 이렇게 크로마키 천을 놓고 그 안에 쏙 들어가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면 깔끔하게 크로마키가 빠지게 됩니다. 유튜브 많이 보셨죠? 첫째, 둘째, 셋째 할 때 첫째, 둘째, 셋째 이렇게 하는 크로마키예요. 안녕. 이렇게 하고. 안녕하세요, 폴카언니입니다. 지금은 크로마키 촬영하는 거 연습 중인데요. 짜잔, 짜잔. 뒤에 이렇게 크로마키 천을 놓고 그 안에 쏙 들어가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면 깔끔하게 크로마키가 빠지게 됩니다. 유튜브 많이 보셨죠? 첫째, 둘째, 셋째 할 때 첫째, 둘째, 셋째 이렇게 하는 크로마키예요. 안녕. 안녕하세요, 폴카언니입니다. 지금은 크로마키 촬영하는 거 연습 중인데요. 짜잔, 짜잔. 뒤에 이렇게 크로마키 천을 놓고 그 안에 쏙 들어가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면 깔끔하게 크로마키가 빠지게 됩니다.
안녕하세요. 폴카언니입니다. 지금은 크로마키 촬영하는 거 연습 중인데요. 짜잔, 짜잔. 뒤에 이렇게 크로마키 천을 놓고 그 안에 쏙 들어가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면
유튜브 많이 보셨죠? 첫째, 둘째, 셋째 할 때 첫째, 둘째, 셋째 이렇게 하는 크로마키, 깔끔하게 크로마키가 빠지게 됩니다.
안녕.
유튜브 많이 보셨죠? 첫째, 둘째, 셋째 할 때 첫째, 둘째, 셋째 이렇게 하는 크로마키예요. 안녕.